소니 화이팅! 황희찬 화이팅! 황소 달려라. 빠이빠이빠이빠이.
오늘 안 나오는데.
나올 거거든 나중에. 왜 하필 오늘 축구냐. 나 못 자. 아! 지면 가만 안 둘겨. 바이. <laughs> 대한민국 만세. <laughs> 팔 강 가자. 오늘 경기 미쳤다 진짜. 와 씨. 와 씨. <laughs> 여러분 이겼습니다. 와 미쳤다 진짜 오늘 경기. 와 미친 것 같아 진짜. 나 눈물 흘리면서 보는 거 진짜 월드컵 이후로 처음이다. 아 너무 좋아. 아, 아 고생하셨습니다.